네.
그래서 다시 가볼게요. 호야, 호야, 호야.
오빠는 왜 이리로 와?
아야.
<clears throat> 야, 너 뭐하냐?
친구 기다리거든. 오빠야말로 뭐냐?
나도 약속 있어서 나왔거든. 신경 끄셈. 어이, 어이.
잠시만요. 아, 맞다. 이렇게도 갈 수 있는데.
아이, 왜 안 나와?
여기는? 오, 맞췄네.
약속 시간 지났는데. 안 되겠다.
안 되겠다.
게임 접속해봐야지.
게임에 접속해봐야지. 님 어디셈?
저 놀이터인데 님은요?
에? 놀이터? 아, 저도 놀이터인데.
저 얘기했던 주황색 티셔츠 입고 있는데.
저도 초록색.
아? 설마 오렌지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?
오, 피자라네.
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?
반가 반가 보석 반가?
오키도키 나이키?
불꽃미남?
레드 핑크! 레드 핑크 좋아하시네. 넌 레드 카드야, 레드 카드. 대장!
불꽃미남? 헐, 미남 좋아하시네. 불꽃 돼지다!
너 이 얘기 어디 가서 절대 하지 마라. 응?
오빠야말로 입도 뻥끗하지 마라. 약속한 거다.
약속한 거다.
야!
저거 올라가야 되는데.
2화. 네가 먼저 날아.
<laughs> 자, 일단 계속 해볼게요.
안녕하세요.
아, 이거 계속 저거.
저는 에이미라고 해요.
오, 떨어질 뻔?
오늘은 맛있는 젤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사실 우리 오빠 건데 제가 몰래 가져왔답니다. 우와! 길죠?
여기, 나 어디 가지?
한 입에? 오빠 거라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어?
먹는 모습도 귀엽네. 이렇게 하면 큐티, 이렇게 하면 프리티, 이렇게 하면
망했어요.
더티.
왜 방해하냐고!
자, 잠깐. 자, 중간이동 했습니다.
이제 좀 놓으라고.
자, 오늘은 파란색까지 가고, 다음에는,
싫다고. 오빠가 먼저 놓으라고.
난 화장실 가고 싶다고.
깨볼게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
나도.
그럼 안녕!
좋아, 그럼.